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오늘은 이평선에 관련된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시장에서 저평가가 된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인데 이걸 이제 이동평균선을 활용해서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 어, 시장에서 과열된 종목은 아무리 좋은 호재와 재료가 있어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매수를 했고 이미 시장에서 가격이 크게 반영이 됐다고 하면 그 재료의 값어치가 어, 이 주식의 가격과 적정하냐라는 그런 의문이 품기 시작하는 순간 주가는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예, 엄청난 재료라고 아, 누가 얘기해도 이미 시장에서 많이 반영을 했다고 한다면, 많이 사고 많은 사람들이 사고 팔았고 매매를 했다고 한다면 그 주식은 주목을 이제 받기가 좀 어려워져요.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음, 주식이라는 건 뭐 장투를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이제 일반 사람들이 어, 주식에서는 이제 장기적으로 갖고, 갖고 가는 게 좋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어떤 종목을 갖고 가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주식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을 또 이야기하는 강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동평균선이라는 건 이제 그 주식 움직임에 따라 이 기간을 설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간을 어 이제 삼백 일로 주게 되면 삼백 선을 체크를 하세요. 삼백 선, 백이십 선으로 아마 기본 세팅이 돼 있을 텐데 이거 삼백으로 바꾸면 됩니다. 자, 삼백으로 바꾸게 되면 이제 삼백 일 동안의 주가의 가격 평균값 중에 현재 봉의 위치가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삼백 일 선이 검은색 선인데 이 검은색 선 밑으로 봉들이 형성이 돼 있다라고 한다면 삼백 일은 아니죠. 영업일 삼백 일. 어, 영업일 삼백 일 동안에 매도세가 계속 나왔다라는 겁니다. 매도세가. 만약에 삼백 일 선, 삼백 일 동안, 이 장기 이평선 동안 어, 주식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 이제 좀 잠잠해지면 어떤 일이 일어, 일어날까요? 그때는 삼백 일 선과의 봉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이 장기간 동안 팔았던, 이 팔아치웠던 사람들의 돈들이 이제는 멈춰서서 이제는 어, 매도세가 줄어들고 이제 매수세까지도 줄어들어서 이제 어느 방향이든지 방향을 정하기가 쉽게 됐다라는 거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고 한다면 매도가 멈췄다라는 건 반대의 시그널로 기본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매도가 멈췄다라는 것은 이제 매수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 파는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이 긴 시간 동안, 지금 이것도 이 년 동안 계속 팔아치웠죠. 이 년 넘게 계속 이렇게 팔아치우는 게 말이 될까요? 물량이 그렇게 많다고요? 계속적으로 이, 년, 삼 년 동안 계속 막 매도만 맞는다? 불가능하죠. 오름폭이 컸다라고 한다면 이전부터 오른 상승세가 너무 커서 이제는 이제 조정 국면으로 가서 뭐 시장까지 안 좋아 버리면은 이렇게 이, 삼 년 정도 바닥을 찍는 건 가능합니다. 그런 건 가능해요.
그런데 일반적인 종목이 뭐 기업 매출은 기본이겠죠. 기업이 매출을 내고 있고 딱히 회사가 실적적으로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팔지는 않아요. 시장 원리에 의해서 어떤 사람은 그 회사의 주식을 어, 밑바닥 가격에서 사고자 하는 그런 어, 가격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좀 말을 제가 어렵게 하네요. 자, 아무튼 근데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해를 하셔도 되고 못 하셔도 상관없는데 삼백 일선 밑으로 계속적인 매도세를 맞았다라는 건 누군가가 계속 팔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 밑으로 형성이 됐다가 이제는 삼백 일선과 접촉하면서 만나면서 어 이제 가격도 중요하겠죠. 가격도 더 이상 밀리지 않는 범위 안에 들어오게 된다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는 이 종목이 이제 옆으로 가기 시작한 거잖아요. 가격으로 봤을 때는. 네, 이러면서 동시에 삼백 일선과 만난다고 한다면 이제는 어느 정도 가격을 딱 다진 다음에 어, 오를 일만 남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관점으로 보는 매매는 단기적으로 보는 사람에게 적합한 매매는 아니고요. 이제 장기적인 관점으로 어떤 종목을 주워 담을 때, 저평가 종목을 찾아갈 때 어, 이런 식으로 삼백 일선을 이용해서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왜 제가 이 강의로 말하기까지 하냐면 너무 괜찮은 관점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어떤 회사를 평가할 때 어, 이게 앞으로 어떤 재료가 있을 거야, 저런 재료가 있을 거야 라는 것을 일반 투자자는 감히 예측을 못해요. 이 종목에 담긴 재료가 무엇일까를 분석하는 건 매우 어리석은 짓입니다. 이거 불가능해요. 가능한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불가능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얻는 정보는 한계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회사가 앞으로 어떠한 수주가 일어날 것이고 어떠한 회사 계획이 있을 것이고 그런 것들은 내부 임원만 알 수 있다라는 거죠. 대주주만 알 수 있거나 공개하는 부분도 제한적이겠죠. 확정적인 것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 재료를 우리가 분석하고 알아내는 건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주식에서 정말 대박을 치고 싶으면 조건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국회의원 아들이거나 본인이 국회의원 되, 되거나 예, 그래서 정부 정책이 어디로 갈지 그걸 알거나 또는 대주주의 아들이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그건 정말 확실하게 봤거든요. 대주주의 어, 아들은 오르는 주식을 압니다. 알아요. 그거는 확실해요. 국회의원도 알고요. 어떤 테마가 갈지 압니다. 자, 이건 뭐 우스갯소리기도 한데 아무튼 그거 아닌 이상은 우리가 재료를 분석하고 미리 그 재료를 파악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저평가돼 있는 주식들은요, 조금만 기사가 뜨고 호재가 기, 기사가 뜨면은 호재성 기사가 뜨면 이제는 매도할 사람이 다 멈췄고 살 사람만 남았기 때문에 그 재료를 강하게 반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 복잡하게 볼 것도 없어요. 이 삼백 일선과의 차트와의 연관성을 늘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펄어비스라는 주식도 잠깐 볼게요. 스쳐가는 종목도 다 한번 볼게요.
어떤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자, 보시면 자, 펄어비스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이 친구는 이제 상장한 지 이천십칠 년 이후로 상장해서 차트를 이제 보합으로만 만들어 갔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긴 했지만, 오래 걸리긴 했지만, 어, 여기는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삼백 일선이 형성이 안 됐죠. 근데 우리가 이천십구 년도, 이십 년도 때의 흐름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이 녀석이 박스권을 형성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삼백 일선과 함께 움직이고 있다라는 건 뭐죠? 이 종목에 대해서 사는 사람도 별로 없고 파는 사람도 별로 없다는 거예요. 사는 사람도 없고 파는 사람도 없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관심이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종목 자체는 어떻죠? 이제 어, 상위권, 시가총액 상위권 종목이기도 하고 우량한 게임 회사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럼 이거는 이제 우측 상단에 제 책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는데 제 책에 나와 있는 내용과 이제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상식적으로 그냥 가-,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요. 상식적으로 뭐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이 종목이 어느 가격을 못 오르고 있어요. 지금 이십삼만 원 위로 잘 못 오르고 있잖아요. 근데 어느 가격 아래로 잘 안 깨고 있어요. 십육만 원 정도로 지켜주고 있잖아요. 그럼 이 박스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면서 이 박스 기간도 얼마큼 되나요? 일 년 보내고 이 년 보냈습니다. 주식에서 이 년이란 시간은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주식에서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주식 사이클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 년이란 시간을 보합을 보내면 그 안에 어떤 사건이 터지게 돼 있습니다. 어떤 주식이든지 다 그래요. 가만히 있는 주식은 없어요. 그래서 이 긴 시간의 박스를 돌파하는 이 시점부터 이 종목을 굉장히 의미 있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전부터 이미 우리는, 어, 삼백 일선과 어, 접촉점을 이미 만들어냈고 의미가 있고, 이것을 돌파할 때 이 신고가 가격은 여기서부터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 다시 설명. 삼백 일선과 붙어있기 때문에 파는 사람도 없고 사는 사람도 없다. 그런데 이러한 주식이 못 올랐던 이 박스 이십삼만 원을 뚫으면서 간다 라고 하면 굉장히 큰 의미를 두면서 매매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삼백 일선을 응용해서 한 템포 더 밖으로 나아간 거죠. 응용해서 다음 가격이 이제 돌파하는 가격을 봤을 때 이 돌파하는 가격에 의미를 줄 수 있는 거죠. 그동안 보합이었던 종목에 이제는 가격을 위로 이탈시켜버리는 어떠한 돈들이 들어왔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별것도 아닌데 되게 어렵게 얘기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또 볼게요. 어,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뭐 삼백 일선을 어, 밑으로 여기 이후로 어, 이건 반대의 경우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제 여기서부터 삼백일선 밑으로 이제 강하게 이탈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조심해야죠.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뭐냐면 시간을 좀 두면서 삼백일선과 붙어 가는 건데, 요것은 이제 하락한 지가 얼마 안 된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경우는 하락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렇게 시간을 한 일 년 정도 두면서 삼백일선과 붙어가는 거예요. 그럼 더 이상 매도 많이 나왔잖아요. 그죠? 많이 두들겨 맞았어요. 여기서. 예, 힘차게 맞았습니다. 이를 맞은 가격들이 이제는, 어, 형성이 되면서, 그죠? 보합으로 가는 거죠. 이 가격 밑으로 내려가면 또 한번 팔 수도 있고요. 밑으로. 이런 가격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거죠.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어, 인콘 한번 볼게요. 인콘. 자, 인콘도 의미는 좀 있긴 있네요. 어, 왜냐하면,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건 어떤 걸로 해석할 수 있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크게 상승했다가, 어, 기, 크게 상승했다가 이제 계속 매도만 맞는 케이스가 이런 겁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크게 상승해서 계속 매도만 맞는 케이스. 자, 얘는 참고로 회사도 아마 그렇게 좋은 건 아닐 거예요. 상황이. 예, 어쨌든 차트만 이제 설명을 놓고 보자고 한다면, 여기서 바닥을 다지면서 여기서 이제 바닥을 긴 시간 동안 다졌죠. 어, 일 년 가까이 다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동평균선이 삼백일선과 가까워지고 있다. 그럼 무슨 말이죠? 어, 얘를 이제 매도하는 세력들이 많이 줄었다라는 거예요. 많이 줄었어요. 일 년 정도면 많이 줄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지금 상황에서도 저평가 종목으로 좀 볼 수가 있어요. 이러한 종목은. 참고로 어, 이거는 이제 단순 공부를 하기 위한 참고고, 주의할 점은 저는 이 인콘이란 회사에 대해서 이제 재무적인 분석은 아직 안 했어요. 네, 그건 별개로 또 해야 됩니다. 왜냐면 롱 포지션으로 들, 들고 가려면, 길게 들고 가려면 회사 재무가 받쳐줘야 돼요. 안 그러면 중간에 거래 정지를 먹거나 또는 이제 크게 어떤 악재적인 이슈가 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재무는 필히 따로 확인을 꼭 하시라. 재무가 안 좋으면 안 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어, 재무 형편을 꼭 살펴보시면서 매출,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회사가 장기적으로 끌고 가도 내가 확신이 있는 거지, 그렇지 못한 회사를 끌고 가기엔 굉장히 어, 부담이 많이 되고 또 무슨 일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안 좋은 악재가요. 근데 이건 차트만 놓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미 시세가 한번 좀 작은 파동으로, 이거 뭐 요즘 흐름에 비하면 큰 파동은 아니죠. 네, 큰 파동 아니고 작은 파동으로 나왔으니까 어, 이런 것도 이제는 더 이상 매도할 힘이 별로 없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샀던 사람들이 한 번 더 매도를 때릴 수도 있겠죠. 근데 최근에 때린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도 이제 볼 수가 있고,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이 이런 거예요. 이런 거. 한 일 년 정도 밑으로 깔았다가 이제는 가격을 보합으로 잡으면서 삼백 일선과 이격도를 어 이제 접히면서 차트가 올라가는 그림을 제일 좋아합니다. 네, 한 여기까지 설명하면 될까요? 여러분들이 여러분께서 직접 차트를 보면 또 스스로 배우는 부분이 있고, 저랑 보면은 다 좋아 보여요. 근데 또 막상 혼자 보면 또 그 판단이 잘 안 서기도 하죠. 예, 저는 뭐 이거 이제 아주 오래 끌고 간 타입은 아니지만 장투를 한다면 이 관점이 제일 좋아요. 만약 여러분이 장투를 한다면 이러한 관점으로 매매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런 것도, 이건 또 근데 오백 원짜리예요. 오백 원짜리 비추합니다. 가격대에서는 뭐 또 문제가 있어요. 오백 원짜리는 비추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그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그림. 크게 밀렸다가 지금 여기 이천십구 년도 중반부터 계속 밀려서 매도할 사람들이 이제는 거의 빠진 상태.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어, 코로나 이후로는 박스를 만들고 있는 상태면서 동시에 삼백 일선과의 이격도를 좁혀나가고 있는 상태. 호재만 붙으면 위로밖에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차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오백 원짜리는 제가 또 왜 비추냐면 너무 싼 동전주는 문제가 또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되고, 좋은 회사 많습니다, 여러분. 막상 어, 좋게 운영하면서 어, 열심히 사는 회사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회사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저평가 주식을 우리가 이동, 단순하게 이동평균선만으로 좀 구분하는 방법을 좀 강의를 담아봤습니다. 요즘 강의를 너무 안 한 것 같아서 제가 좀 고민하다가, 아, 이게 아무래도 초보자가 접근하기에 또 요즘에 또 장기 투자가 유행인 것 같기도 한데 이 장기 투자를 좀 생각하는 분들이 이랬으면 좋겠다 생각을 가졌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